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에젤 강미경입니다. 서울 관악교회 최낙중 목사님은 영적인 세계를 아주 깊이 체험하신 분이신데요. 주여 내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 책을 보면 우리 눈에 보이는 세계보다 보이지 않는 세계가 더 리얼한 현실이라는 것을 실감하게 되실 겁니다. 술에 찌들어 사셨던 아버지는 복음 받아들이기를 거부하셨다. 나는 술 없는 세상은 살 수 없다. 그리고 종갓집 장손으로 제사를 지내야 하는데 어떻게 교회를 다닐 수 있겠냐? 술을 잔뜩 마신 아버지는 철도 한가운데서 달려오는 기차를 향해 서 계신 일도 몇 차례였다. 나를 죽여라! 나를 죽여! 급히 기차를 세운 기관사의 멱살을 붙잡고 아버지는 소리치셨다. 우리 가족에게는 술이 원수였다. 나는 술 마시는 아버지가 너무나 미웠다. 군대를 다녀왔지만 아버지는 여전히 술독에 빠져 계셨다. 어느 날 어머니께서 나를 보자 한숨을 내쉬셨다. 아버지가 돌아오는 수요일이 할머니 제사니 제사 준비를 하라고 하시는구나. 예수 믿는 내가 제사 준비를 하려니 너무 속상하다. 어머니는 푸념 섞인 말씀을 하시고 부엌으로 나가셨다. 나는 안방 벽 쪽에 창호지를 발라 잘 모셔놓은 위패 앞으로 갔다. 너무 오랜 세월 그 자리를 지키고 있어 창호지에는 파리똥 자국이 얼룩져 있었다. 창호지를 들추니 정성스럽게 잘 모셔진 위패가 나타났다. 나는 위패를 끄집어내어 갈기갈기 찢어서 흘러가는 시냇물에 버렸다. 그 길로 기도원에 올라가 3일 동안 금식하며 밤낮 부르짖었다. 하나님, 우리 가족을 구원해 주십시오. 3일째 되는 날 무릎 꿇고 간절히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 말씀이 생각났다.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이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마음이 뜨거워졌다. 그래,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실 것이다. 그날 해질 무렵 나는 산을 내려와 곧장 교회로 갔다. 전도사님, 저희 집에 가셔서 추도 예배를 좀 인도해 주십시오. 전도사님과 나는 무릎을 꿇고 간절히 기도한 후 밤 10시가 넘어 교인 7분과 함께 집에 도착하니 마루, 마당 할 것 없이 불신자인 친척들이 자리 잡고 있었다. 방 안에서는 하얀 두루마기를 입은 아버지가 제사상에 음식을 놓고 계셨다. 얼굴을 보니 술을 드시고 취한 상태였고 아버지 앞에는 과일을 깎기 위한 과도가 있었다. 나는 그 칼을 보는 순간 눈앞이 아찔했다. 아버지가 위패가 없어진 것을 알게 된다면 나를 저 칼로, 하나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대문을 들어설 때의 담대함은 어디로 가고 다리가 떨려왔다. 이제 절을 해야 하니 남자들은 모두 방으로 들어오너라.
아버지의 명령이 떨어지자 남자들은 방으로 들어가 항렬 순서로 섰다. 나는 전도사님과 마루에 서 있었다. 아버지는 벽 쪽으로 가서 위패를 덮은 창호지를 들추셨다. 아니, 위패가 어디 갔느냐? 아버지는 얼굴이 새파랗게 질린 채 소리치셨고 나를 바라보는 아버지의 눈에는 살기가 가득했다. 아니, 이놈이? 아버지의 눈은 칼로 향했다. 순간 내가 주여 큰 소리로 외치는 순간 내 두 손에 강한 힘이 느껴졌다. 나는 재빨리 아버지의 어깨를 잡고 외쳤다. 아버지, 앉으세요. 아버지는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으시더니 온몸을 사시나무 떨듯 떨면서 정신을 잃고 쿵 쓰러지셨다. 아니, 큰아버지, 정신 차리세요. 친척들이 몰려들어 팔다리를 주무르고 난리였다. 자, 예배드리겠습니다. 전도사님의 힘있는 소리가 들리자 일순간 소란하던 방안이 조용해졌다. 나는 그때 불신자들이 하나님 사람의 영권에 눌리는 것을 보았다. 토속신앙에 깊이 빠져있던 그들이 한마디도 하지 못한 채 예배드리는 우리를 정신나간 사람들처럼 그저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다. 아멘! 예배를 마치는 순간 아버지가 눈을 번쩍 뜨셨다. 온몸에 힘이 다 빠진 채 가느다란 목소리로 주위를 둘러보시며 물으셨다. 아까 나를 죽이려고 달려들었던 그 사람은 어딨니? 누가 아버지를 죽이려고 했어요? 내가 너에게 가려고 할 때 키가 구척이나 되고 흰옷을 입고 얼굴에 광채 나는 사람이 큰 칼을 들고 내게 달려오더구나. 너무 무서워서 정신을 잃었어. 아버지는 아직도 두려움이 가시지 않은 얼굴로 말씀하셨다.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천사장을 보내주셨군요. 나는 속으로 생각하고 아버지께 차근차근 설명해 드렸다. 아버지, 그분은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장이셨던 것 같아요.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자를 찾아가서 심판하는 천사지요. 내 이야기를 들으신 아버지가 다시 두려워 몸을 떠시자 사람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다. 정말 하나님이 있나 봐. 참 이상한 일도 다 있지. 친척들은 무섭다며 하나둘 서둘러 그 자리를 떠났다. 아버지는 그날 밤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알게 되셨다. 앉으나 서나 환상 중에 나타난 그분의 얼굴이 떠오른다고 하셨다. 아버지, 두려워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믿으세요. 천사는 믿는 자들은 오히려 지키고 보호해 준답니다. 그날 밤 아버지는 예수님을 영접하셨다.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사울을 부르신 것처럼 하나님은 할머니 제삿날 밤에 우리 아버지를 만나 주신 것이다. 그 후 우상숭배로 찌들었던 우리 가정은 마귀의 올무에서 자유함을 얻어 모든 제사를 추도예배로 드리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
고등학교 졸업 후 나는 바로 군에 입대하게 되었다. 전방에서 근무한 지 한 달쯤 되는 날 참을 수 없는 속쓰림의 고통으로 병원에 후송되어 왔는데 십이지장 궤양이라고 했다. 몇 주간 입원하면 나을 수 있다는 의사의 말과는 달리 하루하루 내 병세는 악화되어 갔고 20여일쯤 지나자 급성 늑막염 진단이 내려졌다. 그리고 곧 폐결핵으로 이어졌다. 병원 생활은 2개월로 접어들었고 이번엔 설사와 구토를 동반한 장염을 앓게 되었다. 최낙중 씨는 병세가 자꾸 나빠지고 있어요. 간도 나빠졌고 신장도 좋지 않군요. 병원 생활 1년째에 접어드는 내게 군의관은 8가지 합병증이 왔노라고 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난 걸까? 왜 이리도 병이 낫지 않을까? 8가지 병을 앓고 있는 내게 처방되는 약은 다른 사람의 서너 배가 되었다. 그날도 저녁을 먹고 병원에서 준 약을 차례로 먹고 나서 쓰러졌다. 간호장교가 말했다. 약물 중독이에요. 많이 힘드시겠어요. 의사들에게 나는 골치 아픈 환자였다. 어떤 약을 써도 진전이 없고 계속 새로운 병이 생겨났기 때문이다. 그들에게 나는 연구 대상이 되었다. 지옥 같은 고통 속에 하나님을 만나보고자 매일매일 성경 읽기와 기도로 지냈지만 36일이 지나도록 내게는 육신의 병 치료도 마음의 상처 치유도 일어나지 않았다. 심한 불면증으로 고생하던 나는 그날도 잠을 이루지 못한 채 다가올 앞일에 대한 절망감으로 뒤척이고 있었다. 그런데 그때 갑자기 내 앞에 거대한 물체가 나타났다. 몸집은 2미터나 될 듯 거대했고 얼굴은 험상궂고 사나웠다. 떡 벌어진 어깨, 두 팔, 그리고 커다란 손은 우악스러웠다. 그리고 그가 눈 깜짝할 사이 내게 달려들더니 목을 짓누르기 시작했다. 마귀구나. 비몽사몽 흐려지는 정신 속에서도 나는 이것이 말로만 듣던 마귀라고 직감할 수 있었다. 예수님, 예수님! 마귀를 만났으니 예수님의 이름을 불러야 하겠는데 머릿속에서만 맴돌 뿐 도무지 예수님의 이름이 입으로 터져 나오지 않았다. 마귀는 점점 더 내 목을 조여왔다. 구척 거구가 눌러대는 소나기에서 빠져나올 재간이 없었다. 숨통이 막히고 사지가 떨려서 곧 죽을 것 같았다. 예수님, 예수님! 나는 마지막 사력을 다해 외쳤다. 이 악한 마귀야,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가라! 사형 선고를 받은 불치병 환자에게서 어떻게 그리 큰 소리가 나올 수 있었는지 너무나 컸던 내 소리에 내가 놀라서 눈을 번쩍 떴다. 시계를 보니 밤 12시, 그 험악한 자의 모습은 사라지고 없었다. 내 온몸은 땀으로 흠뻑 젖어 있었다.
나는 무서웠다. 내가 두려웠던 것은 죽음이 아니라 마귀에게 끌려가는 내 모습이었다. 마귀가 데려가는 종착역은 지옥임을 직감적으로 알았기 때문이다. 내가 이대로 죽으면 천국이 아니라 지옥으로 가겠구나 하는 생각에 몹시 두렵고 떨렸다. 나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주섬주섬 옷을 챙겨 입었다. 죽어도 이대로 죽어서는 안 돼. 기왕에 죽을 바에는 예배당에 가서 기도하다 죽어야 해. 그래야 하나님이 나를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실 거야. 나는 급히 병실을 빠져나와 예배당으로 향했다. 컴컴한 마룻바닥에 무릎을 꿇었다. 하나님, 당신은 정말 살아계신 분입니까? 그렇다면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이 밤이 나의 생의 마지막이라는 절박한 심정으로 목숨 걸고 부르짖기를 3시간쯤 지났다. 내 기도가 바뀌어 갔다. 하나님, 살아계시다면 제 병을 고쳐주십시오. 사람이 고치지 못하는 병을 하나님이 고쳐주시면 일평생 제가 하나님을 위해 제 생명을 바치겠습니다. 그때였다. 세미한 주님의 음성이 들려왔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마태복음 23장 27절 28절에 그날 낮에 내가 읽었던 성경 말씀이었다. 낮에 나는 이 말씀을 읽으며 예수님 당시 바리새파 사람들이 겉으로는 열심히 하나님을 믿어 많은 사람들로부터 믿음 좋다고 칭찬을 받았지만 실상은 겉포장만 근사할 뿐 거짓 교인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넘어갔다. 그런데 그날 밤 주님의 음성 속에서 외식하던 바리새인이 바로 나 자신임을 깨닫게 되었다. 맞아, 바로 내가 바리새인이었구나. 그 순간 내 눈에서 눈물이 핑 돌더니 눈물 콧물이 줄줄 쏟아지며 내 머릿속에는 그동안 내가 저지른 바리새인 짓들이 하나둘 떠올랐다. 내가 다니던 교회의 목사님은 시골 출신이라 늘 사투리를 쓰셨다. 그 투박한 사투리에 설교 도중 모두들 웃음보를 터뜨릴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는데 그때마다 나도 큰 소리를 내며 웃었고 마음속으로는 늘 이렇게 생각했다. 목사가 표준말을 써야지 왜 사투리를 쓰는 거야? 노력을 안 하시는구만. 그리고 이런 모습도 떠올랐다. 60년대 농촌교회 살림은 넉넉하지 않았다. 곡식 외에 현금을 지닌 사람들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월 초면 교회 운영을 위해 월정헌금을 하고 있었다. 매년 1월 첫 주일에 전 교인이 하나님께 매월 바칠 연보를 각자 작정하여 드렸고 그 결과를 그래프로 교회 벽면에 붙여놓았다.
대부분 교인들은 신앙 양심에 따라 궁색한 살림살이였지만 힘 닿는 데까지 최선을 다해 물질을 드렸다. 그러나 힘에 겨워 그래프가 중간에 쉬어가는 사람도 생기게 되었다. 그럴 때마다 나는 그들의 그래프를 보며 마음속으로 비웃었다. 작정을 했으면 끝까지 잘 해야지. 도무지 믿음이 없구만. 내 막대 그래프는 언제나 잘 채워져 쭉쭉 올라가고 있었다. 목사님도 나를 칭찬하셨다. 최낙중 선생님은 젊은 분이 참 믿음이 좋아. 아유, 뭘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드리는 것뿐인데요. 나는 높이 뻗어가는 내 그래프가 자랑스러웠다. 그러나 사실 나는 전 교인이 월정 헌금을 드릴 때 금액은 공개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교묘하게 이용했다. 다른 사람들은 대부분 몇천 원, 몇만 원씩을 작정하여 드렸지만 나는 500원이나 1000원을 고작 작정하고 헌금 드렸던 것이다. 하나님에게는 적게 심고 사람들에게는 많이 거두려고 하는 내 허영이 양심을 속이고 교우들을 기만했던 것이다. 한편의 영화를 보는 것처럼 그동안 외식하던 나의 크고 작은 모습들이 적나라하게 펼쳐질 때마다 회개와 애통의 눈물이 쏟아져 나왔다. 나는 그동안 예배당에 나와 수없이 무릎 꿇고 기도했지만 그것은 내 하소연에 불과했고 이날 처음으로 나는 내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가슴을 치며 애통하며 울었다. 울며 회개하기를 서너 시간이 흘렀다. 갑자기 내 마음에 이전에 가져보지 못한 참 평안이 밀려왔다. 기쁨이 샘솟았다. 머리에서 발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유일한 구원자시라는 확신으로 가득 찼다. 낙중아, 내가 너를 버리지 않았다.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그 순간 주님의 분명한 음성이 또 한 번 들려왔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로마서 8장 1절 2절 말씀이 내 마음에 아로새겨지듯 분명하게 들려왔다. 그리고 내 입술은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했다. 해방되었네, 해방되었네, 죄와 사망의 법에서. 결국 회개하는 것도 내 힘과 의지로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도우심으로 되는 것임을 깨닫게 되었다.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죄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요한복음 16장 8절 말씀 그대로였다. 내가 이렇게 기쁨의 찬송을 부르고 있을 때 주님 감사합니다. 누군가 내 어깨 위에 손을 얹으며 목맨 음성으로 말했다. 깜짝 놀라 뒤를 돌아보니 육군병원의 노명옥 전도사님이셨다. 아니, 전도사님께서 이 밤중에 웬일이세요?
전도사님은 빙그레 웃으시며 그간의 이야기를 들려주셨다. 일주일 전이었어요. 밤에 제가 자려고 누웠는데 마음속에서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최낙중을 위해 기도해라. 내가 택한 종이니라 라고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나를 위해 철야 기도를 하셨고 3일 전부터는 금식 기도를 하는 중이라고 하셨다. 오늘도 기도하려고 나왔는데 예배당에 누군가가 있어 자세히 보니 바로 최낙중 형제였어요. 전도사님은 기도하는 내게 방해가 되지 않으려고 뒤에서 조용히 기도하고 계셨던 것이다. 최낙중 형제를 살려주시고 귀한 주님의 일꾼으로 써주십시오. 이렇게 한참 기도하고 있는데 갑자기 내가 기뻐하며 찬송 부르는 모습을 보니 모든 기도가 응답되었음을 알게 되셨다고 했다. 내 육신과 영혼이 지쳐 방황하고 있을 때 아무 혈연관계도 아닌 노명옥 전도사님은 나를 친자식처럼 생각하고 금식하며 내게 조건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셨다. 나는 그날 밤 예배당의 긴 의자 위에서 잠을 청했다. 딱딱하고 좁은 의자였지만 내가 입원한 지 1년 2개월 만에 처음 가져보는 단잠이었다. 그 후 나는 하루가 다르게 건강이 회복되었다. 먹는 대로 잘 소화시켰고 잠도 아주 달게 잤다. 의병 제대하여 집에 돌아온 지 얼마 되지 않아 나는 이전의 건강한 모습을 되찾을 수 있었다. 너 군대 있기 싫어 꾀병을 부렸구나. 어머니는 툇마루에 앉아 내게 이런 농담을 건네셨다. 찢어지게 가난하게 살던 어린 시절 아홉 식구의 생계를 위해 일을 해야 하기 때문에 나는 중학교에 진학할 수 없었다. 그날도 일찍 지게를 둘러매고 나무를 하러 산으로 가기 위해 집을 나섰는데 검정색 교복과 모자를 눌러쓴 친구들의 모습이 보였다. 나도 공부하고 싶다. 나는 왜 이렇게 살아야 할까? 그 당시 나는 우연하게 염세주의 철학자 쇼펜하우어의 죽음의 철학이라는 책을 읽게 되었다. 그래, 태어난 것도 불행이고 사는 것도 고통이라면 빨리 죽는 것이 행복이겠지? 어린 나이에 현실은 너무나 암담했고 나는 죽고 싶었다. 섬진강에 몸을 내던지고 싶었다. 아니, 폭포에 가서 떨어져 죽을까? 내 머릿속에 언제나 떠나지 않는 것은 바로 죽음이었다. 그날도 나무짐을 지고 집으로 가던 길에 잠시 쉬고 있을 때였다. 땡그랑 땡그랑 강 건너편 신월리 교회에서 들려오는 종소리가 나를 부르는 것 같았다. 낙중아, 죽지 마라. 천국과 지옥이 있단다.
은은하게 울려 퍼지는 종소리 속에는 또 다른 음성이 들어있었다. 철저한 토속신앙의 집안에서 자란 나는 그때까지 한 번도 교회에 가본 적이 없었다. 나는 그날 밤 사람들의 눈을 피해 강 건너편에 있는 신월리 교회로 향했다. 이미 예배가 시작되었기에 교회 앞에서 서성이고 있는데 갑자기 문이 열렸다. 어떻게 왔니? 예배를 마치고 나오시던 목사님이셨다. 저는 건너마을에 사는 최낙중이라고 합니다. 그래, 네가 낙중이구나. 작은 마을인지라 목사님은 우리 집안 사정과 학교에 가지 못한 나에 대해서도 잘 알고 계셨다. 낙중아, 미국의 링컨 대통령도 가정 형편이 어려워 독학으로 공부했지만 나중에 대통령이 되었단다. 성경 속의 아브라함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잘 섬겨서 위대한 인물이 될 수 있었으니까 너도 희망을 가지렴. 나는 목사님의 말씀을 하나도 놓칠 수 없었다. 그때까지 절망 중에 죽음만 꿈꾸고 있던 내 마음에 희망이라는 씨앗이 심겨지는 순간이었다. 목사님, 그러면 저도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그럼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에게 늘 큰 일을 계획하고 계신단다. 낙중이에게도 계획하신 놀랍고 큰 일이 분명히 있을 거야. 목사님은 차근차근 성경에 대해, 예수님에 대해, 구원의 도리에 대하여 가르쳐 주셨다. 그리고 교회 처음 나온 기념 선물로 작은 성경책을 주셨다. 집으로 돌아온 나는 매일매일 성경을 읽었다. 어느 날 나는 성경을 읽다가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작정한 사람은 어떤 방법으로라도 구원하시고야 마는 하나님의 적극적인 사랑을 깨닫게 되었다. 그날 내가 읽은 말씀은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사도행전 13장 48절 말씀이었다. 나는 열심히 공부하기로 마음먹었다. 그날 이후 나는 지게에 나무단을 지고 걸어가면서도 영어 단어를 외우고 모르는 수학 문제는 친구들에게 물으며 중학교 과정을 독학으로 공부해 나갔다. 고된 일과 공부 속에서도 주일이면 주일학교 교사로 아이들에게 성경을 가르치고 성가대원으로 주님을 찬양했다. 쇼펜하우어의 철학 속에서 죽음을 꿈꾸던 한 시골 소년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희망을 갖게 된 것이다. 절망뿐이던 소년이 하나님을 만나자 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주님의 종으로 크게 쓰임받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운명을 절망에서 희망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로 저에게 희망을 주셔서 감사해요.